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레킹을 좀 하려고 해요. 없었던 트레킹 일정인데요. 한 4~5시간 정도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트레킹 하려면 아침을 든든히 먹어야 되잖아요. 아침 식사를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머니가 하시는 아침 식사집인데요. 여기 보면 닭모가지도 있고, 또뭐 다른 생선도 있고, 그러네요. 뭘 시켜 먹지? 여기 호박국도 있어요. 이 호박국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제 아침 식사는 이겁니다. 마늘, 조그만 마늘하고 호박장 같은 것에다가 밥을 말았어요. 맛있게 먹고 트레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밥 먹는데 고양이 이쁜 놈, 새끼 한 마리가 왔어요. 아, 요놈 이쁘다. 트레킹을 하려면, 요, 페른 리조트라고 있어요. 표를 티켓팅 해가지고 가야 된대요. excuse m e uh, I'm going to trekking today y e yeah mm. from behind the resort w i n d resort yeah 와 yep. wow, 여기 너무 멋있다 <웃음> <웃음> you do the whole l o o 아 whole look? and this is same part five t r four hours oh, four hours you can do <laughs> No, I'm very slower. <laughs> At the checkpoint, you pay 200 baht. Yes. Yeah, because it's national park. u uh h -huh. Okay. Uh, uh, thank uh, you so. Uh, you are so kind. Ah. Kopengka. Kopengka. 여기가 이제 국립공원에 있는 트레킹 코스인데요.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바나나 농장도 있어요. 햇살이 나뭇잎 사이로 투명하게 비춰지는 모습이 보여지죠. 아 너무 좋긴 한데요. 여기 원시림이에요, 거의. 그런데 이 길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여기 포장이 돼서 이렇게 맞을까요? 아무래도 안들안 되겠어요. 길을 잘못 들어선 것 같아요. 다시 내려가서 그냥 오토바이를 타고 이 국립공원 따라서 이제 포장이 도로가 돼 있네요. 이 길을 따라서 그냥 아 천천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걸어서 하는 트레킹은 친구하고 같이 왔을 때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혼자서 하다가 길을 잃어버리면 큰일이잖아요 더군다나 여기는 와이파이도 전화도 안 돼요 조난을 신고할 수도 없겠죠 그리고 식량도 좀먹고 저한테는 물도 충분히 안 가져왔어요 아, 내려가는 게 좋겠습니다 포기는 아니에요 <laughs> 다시 오토바이를 타고 정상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 무리가 이제 트레킹하러 올라오시는데요. Well, right? I'm lost. I'm lost to my way. Oh, yeah. w well, e we can't help you. No, we, this this looks like a trail. Yeah, you yeah. have to go to 아, national park. Do you want to do the round trail? Are you at Fern Resort? Mm -hmm. Uh-huh. Are you at Fern Resort? Yeah, yeah, yes. You are, yeah. And uh, now is starting. We are starting now. If if you want to come on the walk, it's five hours. no no t w e l r s t w e l okay okay i okay seven kilometers yeah. not t p o f l e yeah ah uh, can i come with you yeah s go okay sure. now is a give up i back down no problem yeah. no problem okay. okay okay you're welcome yeah <laughs> we are brother and sister brother and sister y yeah. ah <laughs> you husband um, uh, my husband? husband ah yes sir. Wife. Yeah. wife ah is wife nice to meet Bill? you e a h i'm alone <laughs> oh no oh, yeah alone. i'm from korean 어 결라 치고 이렇게 다른 한 팀을 만났어요 이 외국인들 그래서 그냥 같이 가자 그래서 같이 가는 겁니다 아이 다시 한번 시도 해봐야 되겠어요. And the other place to go uh -huh. is very nice is the bamboo bridge. 아 uh, 베미브리지. Yeah, that's that's go, really yeah? nice. Where have you been? Do you know it's an, uh, near the border is a uh, Chinese village? Oh yes. Yeah. Oh. Yes. Okay. Yeah, t h uh, hot spring spa. 네, 그리 아, 이도거에서 이제 티켓팅을 해야 돼요. 2 0 0 내야 되네요. 이 친구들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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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라 포기하 내려왔네요. <laughs> <came> <laughs> Let's go to again. Yeah, we have to go to p e Next time, challenging. 이렇게 가는 코스의 아름다운 풍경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다리도 너무 이쁘죠. 그리고 와 여기 물이 너무 많은데 고기가 이와 이게 아또 이렇게 외국인 분들 만나는 건 행운이었어요. 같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서 혼자는 전혀 올라가지 못뻔 했는데. 이 나무가 아이론로드래요아이론우드 아주 강한 나무인 요아이론드랑 비슷한 나무인 것 같은데요? 네, 와, 하늘도 정말 맑고요, 오늘 아, 이 트레킹하는 게 너무 너무 상쾌해요 아, 포기하고 갔었는데 헌터니 아니요, 저는 한국 헌터니는 일본인가요? 아, 좀 다르죠 죄뉴욕인요 그러잖아요, 어, so, this is o g r e n d i s m e a n s l r t e o e s t i t h t i s i s o t h r e i s is very useful for the forest. o this is very useful for the forest. i s is very useful f o 이 h e 이 l 옆에 칼을 차고 있죠? 저 칼로 다 자른 거예요 여러 명의 나무꾼들이 있네요 또 가다가 목도 축이고 하고 그러시네요 재밌는 곳에서 와 정말 물 엄청 깨끗하고 편합니다 우리 팀들이죠? 와 대나무 부러진 걸 가지고 <laughs> 서로 돌려가면서 <laughs> 무겁냐 안 무겁냐 하는데 사실 안 무거워요 <laughs> 대나무 대나무 숲이에요 아주 대나무들이 뭐 엄청나게 잘 살았네. 서로 도와주면서 이렇게 냇가를 건널 때는 손을 잡아주기도 하고요. 또 올라갈 때는 이끌어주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분들도 나이를 물어보진 않았지만 저보다도 연배인 것 같아요. 이게 자연산 그망고트이래요 아, 폭포가 아주 시원하게 물줄기를 쏟고 있습니다. 어, 나무가 정말 몇 백년 된 나무가 쓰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온도가 약 10도 내외인 것 같아요. 등산하기에 아주 최고의 날씨죠. 계속 올라가는 길이라 힘드네요. <laughs> 이 나무가 둘레가 얼마나 큰지 세 사람이 해도 3분의 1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한 10명 잡아야지만 이 나무 둘레를 here, 다 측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높이가 <laughs> 상당히 안 가죠? 이게 35m. 보기에는 한 50m도 없는 것 같아요. 아, 섭스네. 좋아, 케인! 아, 야, 트라이스 음. 이게 oh, 코코넛 설탕, 뭐죠? 코코넛에서 만든 것 같은데 아주 달아요. Okay. 아, so sweet. 야, good. 마지막 정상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힘들어요. 그러나, 힘들긴 하지만 아주 좋습니다. 저 산이 단풍이 들었어요. 동남아시아에 단풍이 들다니. 이 말이야 되는 얘기예요. 저산산 산 꼭대기가 단풍색입니다. 산이 높아서럴까요? 와. Can you see the what? 아. What? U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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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yeah. 저기 꽁모라고 하는 그 절이 있어요. 어제 밤에 제가 올랐던 절인데요. 거기가 조망할 수있네요 저기가 이제 그매혹송이죠 yeah. 드디어 우리 시니어 원정대는. 아 정상을 좀 보겠습니다 음, 아, 음. 이분들의 나이 얼마인지 되게 궁금해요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요 음. 아 I am very sorry uh, Can I ask your age? Age? Yes, how old are you? Very uh, old No Oh, 52 52 64 36 <웃음> <웃음> Okay, 64 64 Are uh, you younger than me? Oh really? Yes. Yeah, so I'm uh, sixty-two. Right. Older. So I'm yeah, older. older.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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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older. older. Get <laughs> yeah, yeah, yeah. married? Sixty-eight. Uh -huh. Sixty-eight. She's ah, good. Yeah, yeah. Good. Wow, nice. Oh <laughs> yeah. yes. Yeah. You're very strong. Well, we like walking. Uh-huh. Yes. Like yes. Walking, yes. Yeah. No. You think yeah. Tong Dam? 통단. <laughs> 이분들이 이제 60대 후반이시잖아요. 어, 정말 여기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올라오셨어요. 도전 꼭 해보세요. Okay, we have the group photo behind is the Pratat Doi Gongmu, the famous Pratat in Ma e Hong Son. Okay? <웃음> <웃음> 아, 내리막길이 연세가 있는 분들한테 힘들어요. 그래서 아주 조심조심해서 내려가고 있어요. <laughs> 여기렇 길이 끊겼네. 지금 서로 이제 우리 길을 찾냐고 뭐 지도도 보고 하는데요. 응, 어, 응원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내려갈지. 아, 정말 힘들게 왔어요. 서로 손을 잡아주지 않으면 내려갈 수가 없어서. 아, 힘든 과정을 서로 같이 했네요. 마지막 이제 코스만 남은 것 같은데. <목소리> 오, 이거 히치하이킹 해야 돼요. 네, <목소리> <여기 갔죠? 목소리> on the right. on the r h t 오케이? 네, 오케이. hurry up, hurry up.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우와, 지금. 가다가 히치하이킹 했어요. 다 지금 okay, you. 차에 올라 탔어요 이와 이분들이 비행기가 3시인데 <laughs> 우리가 시간보다 늦어졌어요 그래서 비행기 놓칠 것 oh, 같아가지고 my... <laughs> 와! 장난 <지금 시작> 에 <laughs> 전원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아 인조의 인조의 타임. t h a n We, we will be in m e l b o n e t o n i t Yeah, I think we are, we go around that we can we meet here. We will yeah. We yeah, we are, we look. Yeah, yeah. Okay, go, okay. You. Yeah. So thank thank yeah. you, thank okay. you, t h a n Bye, um, bye. I enjoy time. Trip. Yes, yeah. Yeah, you just Okay. It's great to meet you. Great to meet you. Good l u c We made yeah. it in the end. On oh, the very end, yeah. Yeah. Yeah, yeah. Thank you. Okay. Thank you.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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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어, 오늘 트레킹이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하려고 했던 머드 스파죠, 머드 스파 한번 제가 받아보겠습니다. 어, 여기서 받을 건데요. 5 0 0 0 원이에요, 우리 돈으로. 온천수로 다 이제 얼굴을 싹 씻어냈어요. 응? 진흙이에요, 이제. 와! 무서워졌어요. 오케이, <laughs> 땡큐. Okay. 이런 탕이 몇 개나 이제 여기 주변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발을 담그고 있는 거예요. 얼굴을 팩을 한 상태에서. 아, 따뜻해요. 좀 뜨겁다 그럴까요? 얼굴은 이 모습이고요. <laughs> 발은 이렇게 담그고 있습니다. 그래서 15분에서 한 20분 정도만 담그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미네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가 있대요, 여기에. 이 북부 지방에는 이런 온천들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묘성, 여기에도 온천이 몇 개나 돼요. 근데 제가 다른 온천도 가봤는데요. 시설이 너무 낙후됐어요. 그래서 거기는 촬영을안 하고, 여기만 제가 며칠 전에 왔다가 다시 왔습니다. 풀바디 스크랍도 하고, 풀바디 머드팩을 할수 있는 데가 있는데, 거기는 고과예요. 그래서 저는 거기는 하지 않는 걸로. 지금 제가 하는 것은 오늘 트레킹을 해가지고 얼굴이 완전히 따끔따끔하고 이렇게 햇빛을 쐈더니 그래서 이제 그걸 좀 가라앉히기 위해서 어드 팩을 한번 하러 왔습니다. <laughs> 재미있죠? 보신 것처럼 뒤에 이제 아자수나무가 이렇게 있고요. 시원한 게 너무 좋아요. 30분이 지루하지 않게 금방 갔습니다. 씻으러 가겠습니다. 씻고 뭐 여기다 이제 스킨 하고 로션 정도 바르 바르라고 주네요 이게 끝인 것 같은데 글쎄요. 여기 몇번 지나가다 봤는데요 이렇게 코스모스 같은 게좀 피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푸르된 한적한 건물이 있는데 못 가하고 지금 들려봤어요 뭐, 카페 같기도 하고요 그죠? <laughs> 이 나라에도 코스모스가 있네요. 우리나라 가을에 피는 코스모스인데 우리나라 가을 날씨니까 코스모스 가핀것 같아요. 어바디카 What is this? Uh, this a coffee shop. 아, 커피숍. Yes. 아, 이렇게 한적한 곳에 카페가 있어요. 되게 재밌다. 커피 한잔 먹고 가야 되겠어요. 원 모카, 플리이스원 모. 모카, 예, 핫. 모카. 예, 핫. h 예스. y e 이 이런 카페, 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시니어분들은 참 마음에 와닿는 카페 아닌가요? 지붕 좀 보세요. 그리고 앞에 코스모스가 심어져 있고요. 전혀 화려하지 않은데. 그냥 차한 하고싶은 그런 곳 해가 거의 다 넘어가서 땅거미가 이제 내려앉거든요 저는 이 시간이 가장 좋더라고요 여기서 식사를 하고 가려고 해요 음식이 되냐고 물어봤더니 된대요. 아, 저녁 아주 맛있게 나왔죠? 벌판이 보이는 데서 저녁 식사를 하겠습니다. 아, 이거 오픈한 지한 달밖에 안 됐다고 그러네요. 음. 정말 여기는 가다 황량한 벌판인데, 어, 좀 아름다웠긴 해요. 근데 이제 이런데 덜렁 하나 있는 거예요. 사람이 사는 것도 아니고요. 그게 지나가다가, 어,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멜홍산 is beautiful and no much people 음흠. live in Yes, and nature is beautiful. You, you w a o Yes. 아, 벌써 이제 어두워졌네요. 여기서 이제 제가 묵고 있는 호텔까지는 한 16km 정도 가야 돼요 오토바이로 한 3, 0 40분 이상 가야 되겠죠? 근데 분위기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정처 없이 가다가 들려서 밥도 먹고 차도 한잔 하고 책도 보고 그러다 또 훌쩍 떠나고 이게 여행인 것 같아요. 아마. 제 채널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이런 여행을 꿈꾸지 않나 하는 생각 들어요. 이름 모를 카페에서 땅꼬미가 질 때부터 저녁을 먹고 또 차를 마시고 그리고 이제 숙소로 가야 돼요. 들리시나요? 귀뚜라미 우는 소리, 풀벌레 우는 소리. 이런 소리 들어본 지 정말 오래됐죠. 너무 몽환적이라고 할까요? 풀벌레 소리 많이 들을 수 있어요. 오늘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